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들 존경합니다. 나는 신규 사업에 뛰어들 때 진출 동기에 사심이 있는지 스스로 자문하는 과정을 거친다. 이 사업에 뛰어들고자 하는 것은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인가? 회사나 자신의 이익을 꾀하고자 하는 사심이 섞여 있는가? 과식적인 행동은 아닌가? 그 동기는 한 점 부끄럼 없는 순수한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의 희망명언을 읽고 나서 나도 신규 사업에 뛰어들 때는 사심이 있었나 없었나를 한번 돌아보는데요. 사실 저는 너무 가난했고 힘들었기 때문에 정말 성공하고 싶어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성공하는지 책을 뒤에 보시면 많이 읽었었는데, 결론은 첫 번째는 사업을 하거나, 두 번째는 부동산을 하거나, 세 번째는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 걸 하거나, 네 번째는 프랜차이즈를 하거나, 다섯 번째는 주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저도 신규 사업 진출할 때는 사심을 가지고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인가라는 걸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정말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님이 진대제 장관님이 그때 당시에 이제 삼성전자 대표이사를 하셨었는데, 장관 자리가 대단하니까 와라 그랬으면 아마 진대제 대표님께서 삼성전자 대표이사님을 하고 계셨는데 안 하실 겁니다. 근데 50분 대화 내용 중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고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대한민국 정부에 와서 국민들을 위해서 5년 뒤에 10년 뒤에 먹을 거리를 정통부에서 만들면 어떻겠냐라고 해서 정말 50분 대화 내용 중에 5분이 너무 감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진대 장관님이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 대표이사였고 장관으로 오셨으면 삼성전자 1년 연봉하고요, 장관 연봉은 삼성전자 대표이사 월급의 연봉에 장관 월급은 연봉으로 따지면 16일치밖에 안 됐대요. 연봉이. 그 정도로, 그러니까 돈을 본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해서 5년 뒤에 10년 뒤에 먹을 거리를 만들면 어떻겠냐라고 했을 때 정말 가슴 찡했대요. 그래서 아마 그때 당시에 스톡 옵션만 3개월만 있었으면 그 스톡 옵션이 300억이 넘었다고 합니다. 근데 진대제 장관님께서는 돈을 본 게 아니라 정말 국민을 위해서 정말 위해서인가를 한번 생각해보고 국민을 위해서. 근데 진대제 장관님 또한도 정말 그 국민학교 때부터 박사까지 다 국비로 나라에서 이렇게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그 도움 받은 거를 다시 이렇게 보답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통부 장관이 되셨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들에 이렇게 막 투자를 해서 회사들을 이렇게 크게 지원해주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진대 장관님을 이제 장관님이시기도 하고 삼성전자 대표이사님을 개인적으로 존경하고요. 정말 그분을 봤을 때 좀 한 점 부끄럼 없는 순수함을 가졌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진대 장관님이 또 이제 그 아버님은 그런 일화가 있어요. 뭐 열정으로 경영하라, 성공으로 경영하라, 책을 읽어보면 나올 건데요. 거기에서 고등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아버지는 너무 가난했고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아버님은 그냥 고등학교 가지 말고 지게 주고 농사일 하라고 했는데 옆집에 누나가 진대라는 분이 공부를 잘하는 걸 알고 책을 막 구해가지고 경기고를 가게 했고, 경기고를 가서 뭐 스탠포드 대학에 갔고, 그 다음에 박사가 돼서 IBM에 입사했는데 거기에 그만두고 삼성하고 현대에서 삼성의 정종 회장님 스카웃을 했고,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께서, 이병철 회장님이 이렇게 스카웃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현대 정종 회장님께서 이렇게 스카웃 제안을 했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로 키울 수 있는 비전 제시를 이병철 회장님이 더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진대제 그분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대표, 삼성전자 대표가 아니셨죠. 그래서 삼성을 선택해서 지금의 삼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삼성전자 이병철 회장님도 계시고 이건희 회장님도 계시지만 또 여기에 훌륭한 인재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오늘 행복한 하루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내가 정말 신규 사업을 뛰어들 때 사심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이걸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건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고요. 오늘 또 최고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얼음 땡!